빨리 포기하시는 게 좋겠다. 혹은 청약통장 납입할지 말지 그 고민이신 분들 있잖아요. 청약통장에 돈 납입하세요?
저요?
납입했죠, 저는.
어렸을 때 엄마가 해줬는데요.
지금은?
안 하고 있는데요.
아하, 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납입하지 마세요.
왜요?
하지 마요?
네, 하지 마세요.
아, 이거 우리 엄마 보여줘야겠다.
끝났어요?
맨날 다시 안 넣는다고 맨날 잔소리를 하시는데.
아니, 청약은 액수가 다 차면은 의미 없는 거 아니에요? 더 넣어야 돼요, 신혜원 기자가?
모르겠는데요. <laughs>
네.
11% 이자를 준 ELD가 있다.
11% 이자를 줘요?
네, 이건 또 최대죠. 대출금리 보면 최저.
ELD가 뭐예요?
ELD.
네.
이거는 이제 우리말로 하자면 주가지수 연동형 정기예금. 예금입니다, 본질은.
아, 뭐 조명 같은 거
예금을 주가지수에 연동해서
네, 주가지수에
아니고.
LED 아닙니다.
연동해가지고.
ELD입니다.
ELD,
ETF.
아, 전혀 다른 거예요.
ETF.
아. 근데 예금을 주가지수에 연동해요?
그것도 연동 아니에요?
잠시만요. 한 분씩 마이크도 물렸고. 그리고 ETF는 전혀 다른 거니까 네, 그 질문은 파기하겠습니다. <laughs>
아니, 그 NBA 나왔잖아요. 신 기자님.
아니, ETF도 연동하는 거 아니에요? 주가지수 연동?
아, 아니요. 그 상장지수 증권이고 우리말로 하자면 주가지수 연동하고는 전혀 다른.
아니에요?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
다 들었습니다. 이것도 유튜브는 또 구글이 사라질 때까지 박제되는 거라 안타깝네요.
에.
드러냅니다.